네, 아, 아, 음향 테스트는 이따 해도 되는가? 아, 감자는 안 넣었어요. 무를 중심으로 해서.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유신쇼 먹쇼 먹방 미션, 그 먹쇼의 요정 케이에스님께서 십육 회 연속 먹쇼를 신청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 오랜만에 갈치조림을, 음, 그래서 이제 이 포장으로 가져왔는데 배달료 아깝잖아요. 포장 가까우니까 포장했는데 무하고 대파, 마늘, 청양고추, 양파 이걸 더 넣어가지고 푹 다시 끓였습니다. 음. 아, 하여튼 또 늦은 저녁 맛있게 먹어봐야 되겠죠. 아직 열 시가 안 됐는데 바로 먹을게요. 어, 뜨거 뜨거. 밥이 뜨거워. 일단은 조림이긴 한데 국물이, 저는 좀 조림이 국물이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 갈치 국물이 이게, 갈치가 대부분 이제 구워 먹거나 조림을 먹는데, 아, 아, 이게 갈치조림은 무죠. 감자도 넣을 걸 그랬나 보다. 음. 물을 더 넣기를 잘했는 것 같아. 아, 이 무의 그 갈치 향과 국물, 이 아, 이 맛이지. 음. 이 갈치만의 독특한, 아, 아, 야, 이게 제대로 국물이 들어가가지고, 야, 이게 무가 아주, 음.
아! 참고로 국산 갈치입니다. 제주 갈치. 갈치가 유명한 게 제주 갈치하고 세네갈 갈치잖아요. 음. 아! 세네갈 갈치가 좀 두꺼, 더 두꺼운데. 아, 국물이. 이 유신 안티들이 왜 건더기를 안, 채소를 안 먹냐 그러는데, 제가 그 편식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먹쇼 먹방을 하면 선택과 집중을 해야 돼요. 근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국물이고, 그 다음에가 이제 메인 건더기잖아요. 예를 들면 갈치조림이면 갈치하고 무가 주인공이잖아. 이미 양파나 이런 것들은 국물에 다 녹아내려서. 음. 야, 국물이, 아, 밥도둑이네, 밥도. 갈치는 밥 먹고 나서 이 장, 이게 가시가 있기 때문에 헤집어 놓으면은, 아, 아, 가끔 이 갈치 생각나면 가는 집인데 무를 이렇게 많이 안 넣어줘요. 무는 제가 직접 산 거를 이렇게 신선한 걸 썰어가지고 지금 바닥에 깔아가지고 국물이 잘 배어나게 이렇게 위에다가 올린 게 아니라 밑에다가 바닥에 깔아가지고 지금 국물을 다 머금어가지고. 자, 음. 그래도 케이에스님 덕분에 아주 돌아가면서 아주. 참고로 이제 해산물은 오랜만에 본다고 그러는데 내일이 또 쭈꾸미 삼겹살이죠. 내일 일요일 밤 열 시에 쭈꾸미 삼겹살. 그 다음에 월요일은 내장탕, 얼큰 내장탕. 아, 아, 야, 이 무에 제대로 맛이. 아, 아, 물을 많이 넣었더니 국물이 아주 그냥 양파랑. 아, 이거 포장을 해와서 이게 밑에다가 물을 더 깔고, 네, 끓였어요. 한 시간 넘게 끓였을 거예요. 거기다가 위에다가는 어, 뭘 넣었지? 양파, 양파와 대파, 청양고추, 마늘. 아, 유신은 대, 대충 그냥 포장지 떼와가지고 그걸 그러지, 그러지 않습니다. 아, 아, 아. 잠깐만요. 누가 또 사칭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안녕히 가시고요. 사칭이에요, 사칭. 아, 아, 좋아. 어, 덥다. 아우, 더워. 안에 있으면 햇빛이 잘 비쳐가지고 더운데 밖에 나가면 또 바람이 불잖아요. 쌀쌀해가지고. 날씨가 그래도 오늘 뭐 불꽃놀이 구경 간다고 하는데 날씨가 그래도 좋아서. 이야, 이 무들이 아주 그냥. 오. 음. Oh my God. 어우. 아우. Oh my God.
모바일로 보고 있습니다. 불꽃축제 너무 좋아요. 불-, 불꽃축제 끝났는데 다시 보기로. 아, 아우 좋아. 아, 아우 좋아. 자, 김치를 먹으려고 꺼내놨는데 김치는 손도 안 대고. 자, 이제 갈치 고기를, 아주 큰 갈치는 아니라서 음, 항상 갈치조림을 먹을 때마다 이 집에 가면 먼저 이 국물하고 무나 이런 감자나 이런 걸로 먼저 밥을 먹고, 갈치는 마지막에. 장갈치, 이게 잔가시가 많아가지고. 아. 음. 음, 갈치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구이 같은 경우에는 엄청 두껍게 나오거든요. 근데 요거는 조림에 넣는 거는 요거는 이천십구 년도에 제주도 여행 가가지고 그 호텔 앞에 갈치조림집에 먹었는데 맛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어우, 배불러. 고소하니. 갈치 고기가 아니 근데 고소해. 장가시 때문에 좀 발라먹는데 좀 그래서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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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렸을 때는 갈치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저희 아버지가 뭐 갈치, 명태 엄청 좋아했어요. 명태, 동, 명태가 동태인데 하여튼 저희 아버지가 갈치조림하고 생태, 생태는 비싸잖아. 우리 어렸을 때 생태는 좀 동태찌개나. 음. 제가 코로나 때문에 이비인후과 갔을 때 어떤 할머니인가 아주머니가 목에 가시 박혀서 왔더라고요. 음, 장가시 조심하셔야 돼요. 어렸을 때 생선가시 박히면은 꼭 쌀밥 먹으라고 그러고. 생선 안 먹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음. 아, 무 정말 무는 대박이다 진짜. 더 먹고 싶은데 배불러가지고 갈치만 조지고. 아, 갈치? 음. 어, 숨어 있었어? 음. 어. 어머. 야, 국물이 일 등, 무가 이 등. 근데 이게 갈치가 있었기 때문에 이 국물과 이 무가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아우, 아우 잘 먹었다. 아유 잘 먹었다. 음. 자, 아, 먹쇼의 요정 케이에스님께서 열여섯 번째 연속, 어, 먹쇼 미션을 신청해 주셨는데, 오늘은 원래는 옛날 불고기를 하려다가 육고기를 너무 마-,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음, 오늘은, 어, 몸보신도 할 겸, 네, 칼칼하고 시원한 갈치조림을 준비를 했습니다. 물을 아주 충분히 넣었더니 무도 배부르게 먹고, 아, 케이에스님 대단히 감사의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내일은 그 전설의 쭈꾸미 삼겹살, 예, 그 바보스들이 그 맛에 반하고 뭐 제 친누나 그리고 친조카들까지 조카까지 반해가지고, 예, 좋아하는 맛, 네, 제 단골집 예, 쭈꾸미 삼겹살 내일 밤 열 시에 하고요. 월요일은 또 제 단골집 순댓국집에 또 아, 예전에 바보스들이도 잘 많이 먹었던 건데 박근혜 탄핵 집회하고 나면 꼭 들려가지고 먹었던 예, 음, 순댓국집의 예, 얼큰한 내장탕. 내장탕은 처음인 것 같아요. 내장탕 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먹쇼 먹방 끝.